위연전의 기록을 보면 위연이 유비의 부곡이라고 나오는데 여기서 부곡이란 호족이나 군사집단이 개인적으로 소유한 사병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위연은 유비 휘하 소속의 사병 출신이라는 뜻이고 그의 고향이 경주 의양군이기 때문에 아마도 그는 유비가 유표에게 몸을 의탁하여 신야에 주둔하고 있던 시기에 유비의 밑으로 들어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위연은 일반 사병의 위치에서 하후돈과 우금의 군대를 물리친 방망파 전투, 조조군의 추격을 받아 큰 피해를 입은 장판파 전투, 적벽대전, 남군 공방전 등과 같은 수많은 전투에 참가했다는 말이 됩니다. 한마디로 위연은 다른 군주도 아니고 유비의 밑에서 병사일로 살아남았기 때문에 그의 무력 능력치는 못해도 80은 기본적으로 깔고 시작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무력은 단순히 육체적인 힘과 무기를 다루는 스킬뿐만이 아니라 용맹함도 높은 부분을 차지한다고 생각하는데 용맹하다는 말 자체가 높은 사기를 지니고 있는 것과 다름이 없고 전투에서 사기의 중요성은 굳이 설명할 필요가 없을 정도입니다. 스포츠에 대입해보더라도 과거 우리나라의 해외파 축구선수가 거의 없던 시절 이상하게도 우리나라의 축구선수들은 유럽이나 남미 애들과 붙기만 하면 본인의 기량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했는데 물론 실력의 차이도 있었겠지만 항상 뉴스에서는 강팀이라 여겨지는 서양팀을 상대하게 되어 사기가 떨어진 것을 패배의 요인 중 하나로 언급했습니다. 지금은 해외파 선수들이 많아지고 국가대표팀의 국제 경험이 축적되면서 없어진 말이지만요. 다시 돌아와서 위연전에서는 위연의 용맹함이 보통 사람보다 뛰어나다고 기록하고 있고 양의전에서는 제갈량이 위연의 용감하고 날랜점에 의지했다고 기록하고 있으며 위연과 같은 시대를 살았던 양의가 쓴 계안보신찬에서도 위연이 강하고 거칠었다고 기록하고 있으니 위연이 용맹하다는 것은 모두가 인정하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리고 위연은 유비가 입촉할 때 따라가 여러 차례 전공을 세웠기에 아문장군으로 승진합니다. 아문은 군대의 지휘관이 주둔하고 있는 막사 앞에 아기를 세워 만든 출입문을 뜻하고 그 문의 수비를 담당하는 장수를 아문장이라고 하였습니다. 보통 아문장은 군대 내에서 가장 용맹한 사람이나 지휘관이 가장 신뢰하는 사람이 그 역할을 맡았다고 하며 촉에서는 관위가 높은 직책에 있는 아문장을 아문장군이라 칭했는데 그 유명한 조운도 아문장군의 직책을 지냈습니다. 참고로 촉나라의 왕평과 장옥, 위나라의 문흥과 허위가 아문장 출신이고 제갈각의 대군을 합비신성에서 막아낸 위나라의 장특이 아문장들을 총괄하는 영아문이라는 직책에 있었습니다.
또한 유비가 한중왕의 자리에 올라 한중을 지킬 지휘관을 뽑아야 했는데 모두가 장비가 적임자라고 여겼고 장비 또한 내심 자신이 그 자리에 오를 거라 자부했지만 유비는 위연을 발탁해 모든 사람들을 놀라게 합니다. 여기서 위연의 뛰어난 용맹함이 한 번 더 부각되는데 보통 사람이라면 유비의 최측근인 장비를 대신해 위나라와의 최전방인 한중을 지키는 막중한 책무를 맡아 엄청나게 긴장했을 테지만 위연은 달랐습니다. 그는 유비의 어떠한 자세로 임할 거냐는 질문에 만약 조조가 천하를 들어서 쳐들어온다면 청컨대 대왕을 위해 이를 막을 것이고 편장이 10만의 무리를 이끌고 온다면 청컨대 대왕을 위해 저들을 멸할 것입니다. 라고 자신만만하게 답했습니다. 이처럼 위연의 용맹함은 max 수준이라 여겨지기에 무력의 가산점을 부여하겠습니다. 하지만 위연은 아쉽게도 관우, 문왕, 정범, 여포 등과 같이 개인적인 무용을 보여준 기록이 없기 때문에 무력 능력치를 90대로 주기엔 무리라고 여겨지므로 80대의 중간인 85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연은 단독으로 지휘관이 되어 군대를 통솔해 적과 교전한 기록은 없으나 오일과 함께 곽회와 비어를 격파하였고 제갈량 휘하에서 고상, 오방과 함께 사마의의 군대를 크게 격파했습니다. 위연이 격파한 장수들의 면면을 보면 제갈량의 북벌에 있어 가장 큰 장애물이자 명장의 반열에 오른 인물들이고 비어 또한 후장군의 직책에 있었던 꽤 비중 있는 인물이었기 때문에 위연의 통솔력 능력치는 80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안목으로 유명한 유비가 중론을 따르지 않고 장비를 대신해 한중의 수비를 맡겼기 때문에 통솔력에 가산점 부여합니다. 삼국지에 이러한 기록이 있는 인물이 더 있는지는 모르겠으나 위연은 병사들을 잘 훈련시킨다는 기록이 있으므로 통솔력에 가산점 부여합니다. 그리고 지휘관의 용맹함은 휘하 장병들의 사기 진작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가산점을 주어 위연의 통솔력 능력치를 90으로 정하겠습니다. 매력은 그 사람에 대한 주변 사람들의 호감도나 당대의 평가와 같은 명성 등을 기준으로 삼을 수 있으며 그 사람의 개인적인 성품도 포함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런데 위연은 대놓고 기록에 성품이 교만하고 잘난 체를 했기 때문에 당시 사람들 모두가 그를 피하거나 자신을 낮추는 대응을 했다고 나옵니다. 그리고 초계 아이돌인 제갈량이 자신의 계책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며 겁이 많다고 비난까지 했기 때문에 당연히 주변 사람들이 좋게 보지는 않았을 것이므로 매력 능력치 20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위연은 유비군 초창기 멤버인 유연과 불화를 일으켰다는 기록이 있으나 유염 또한 문제가 있는 인물이기에 매력 능력치 평가에 반영하지 않겠습니다. 위연은 양의와도 불화를 일으켰는데 양의도 마찬가지로 문제가 있는 인물이기 때문에 매력 능력치 평가에 반영하지 않으려 했으나 위연은 양의와 말다툼을 하게 되면 칼을 꺼내 양의를 겨누어 그가 눈물 범벅이 되고 흐느끼게 만들었다는 기록이 있기 때문에 인성에 문제가 있다고 여겨지므로 매력 능력치에 감점 드립니다. 양양기의 기록을 보면 저 멀리 오나라의 손권이 사신으로 온 비의에게 양의와 위연을 능력이 부족한 소인배라고 비난했다고 나오므로 그 악명이 오나라에까지 퍼졌다고 볼 수 있기에 이 또한 감점 요소입니다. 훗날 위연이 제갈량 사후 퇴각한다는 결정에 반기를 들어 양의가 이끄는 촉나라 본대와 대치하게 되었을 때 왕평의 사자후 한 번에 위연의 병사들 모두가 흩어졌고 그의 곁에는 자식들만 남았습니다. 아무리 위연이 반란에 가까운 행동을 했다고는 하나 곁에 남아있는 부하가 단 한 명도 없었다는 점을 보면 위연의 개인적인 매력이나 호감도가 매우 떨어진다고 여겨지므로 매력 능력치에 감점드립니다. 위연은 흉몽을 꿨을 때 조직이라는 해몽가를 불러 꿈에 대해 물어보았는데 그가 위연에게 사실대로 말해주지 않고 좋은 꿈이라고 거짓말을 한 것을 보면 사실대로 말했을 때 위연에게 해코지를 당할 것을 걱정한 것이므로 이 또한 위연의 성격이 더럽다는 것을 보여주는 기록입니다. 따라서 위연은 매력 관련해서는 전부 다 처참한 기록밖에 없기 때문에 매력 능력치 9점 드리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지력은 통솔력, 정치력과 연동되는 능력이라 생각되는데 통솔력과 정치력이 높은 사람이 지력이 낮다는 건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지력에는 계책을 제안하거나 입안한 기록에 대한 유무나 학문적인 성취나 성과도 포함된다고 보는데 이를 참고하여 위연의 지력은 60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위연은 제갈량의 북벌 당시 자신에게 만여 명의 병사를 지휘할 수 있는 권한을 주면 한신이 그랬듯이 제갈량의 본군과 별도의 길로 진군해 적을 공격하겠다는 책략을 제안했는데 위략의 기록이 아닌 삼국지 본전의 내용만을 보면 크게 나쁜 계책이라 볼 수 없으므로 지력에 가산점 부여하겠습니다. 참고로 위략의 타국가에 대한 기록은 개인적으로 증권사 찌라시 수준에 가깝다고 보기 때문에 반영하지 않았습니다. 제갈량이 마지막 북벌에서 사망한 뒤 촉나라 본군은 양의, 강유 등의 지휘 아래에서 퇴각을 시작했는데 위연은 양의를 매우 혐오했기 때문에 그가 시키는 대로 후방에서 적을 막는 역할을 맡기 싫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위연의 주장은 당연하게도 받아들여지지 않았고 이에 그는 먼저 촉나라 본군을 앞질러 남쪽으로 나아가며 퇴각로인 각도를 불태워 끊어버렸는데 만약 이때 사마의가 퇴각하는 촉나라 군대를 계속해서 추격했더라면 최악의 상황이 발생했을 것입니다. 게다가 위연은 먼저 남곡구에 도착한 다음 힘겹게 퇴각해온 촉나라 본군을 요격하는 짓까지 저지르는데, 이는 자신이 이끄는 군대를 제외한 모든 사람들을 적으로 만들고 사실상 반란을 일으킨 거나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위연의 행동을 표면적으로만 보면 매우 무모하고 생각 없는 사람의 행동처럼 보여 지력을 대폭 깎아야 한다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당시 양의가 죽은 제갈량의 뒤를 이어 촉나라 군대의 퇴각을 지휘했기 때문에 위연은 양의가 제갈량의 후계자가 되었다고 인식할 수밖에 없었고, 그러면 양의와 불과 물의 사이라고 칭해진 위연 입장에서 자신의 숙청은 기정사실화였기 때문에 사실 그가 뭐라도 해야 되는 상황이었다는 점을 반영해야 한다고 봅니다. 그럼에도 위연의 행보는 선을 많이 넘어 촉나라 군대 전체를 위험하게 만들었고, 사회적 지능도 지력에 포함된다고 생각하기에 여러모로 트러블을 일으키는 위연의 지력에 감점을 줄 수밖에 없겠습니다. 모든 측면을 종합해 봤을 때 위연의 지력을 57로 정하겠습니다. 위연은 정치력을 판단할 만한 기록이 없고 그가 병사 출신이기 때문에 행정과 관련해서 필수적인 소양인 글이나 문장을 쓰는 능력이 뛰어나다고 볼 수 없으므로 낮은 점수를 줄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유비의 명으로 한중 지역을 맡았을 때 당시 상황이 어수선하였음에도 민심이나 치안이 악화되었다는 부정적인 기록이 없기 때문에 이 점을 참고해 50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연은 용맹함과 관련된 기재가 반드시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삼국지 8 리메이크에서는 전의의 상승이나 회복에 관련된 기재를 주면 좋을 듯하고, 훗날 기재를 만들 수 있는 기능이 생기면 전의에 부정적인 영향을 주는 것에 면역이 있는 기재를 만들어서 줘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병사들을 잘 훈련시켰다는 능력을 반영해 오직 위연만이 훈련시킬 수 있는 특수병과가 있으면 좋을 듯한데, 예를 들어 게임상에서 파척의 험준한 지형을 반영한 정예 산악병 같은 병과가 존재하고 이를 위연만이 훈련시킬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특히 제갈량은 트러블을 일으키는 사람이라면 출신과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다 쫓아내 버렸는데 유일하게 위연, 양의만은 대체할 수 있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쫓아내지 못한 것이므로 오직 위연만이 활용할 수 있는 고유한 능력을 부여하는 게 정사의 기록을 잘 반영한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개인적으로 긍정적인 특기가 있다면 부정적인 특기가 있는 것도 게임의 한 재미라고 느껴집니다. 위연과 트러블을 일으킨 인물들을 살펴보면 무장 출신은 단 한 명도 없고 모두가 문관 출신입니다. 그래서 이를 반영해 위연과 같은 지역에 주둔하고 있는 문관 성향의 인물들은 위연과 사이가 점점 나빠지거나 충성도가 점차 하락하는 효과를 주면 재밌을 듯합니다. 위연의 능력치를 요약하자면 통솔력은 90, 무력은 85, 지력은 57, 정치력은 50, 매력은 9입니다.
이는 모두 역사적 기록을 바탕으로 평가하긴 했으나 제 개인적인 생각에 불과하기 때문에 정답이 아니니 재미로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른 분들이 생각하는 위연의 능력치나 특기가 궁금해지는군요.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